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루비네크리스 진주 목걸이라고도 말합니다. 자, 어, 잎이 보시면 잎이 진주 알처럼 진주 알처럼 모여있는 어, 다육식물입니다. 얘는 어, 아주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런데 어, 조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 어, 루비네크리스는 어, 좀 더 시원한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온도가 어, 십삼 도 정도를 얘가 가장 많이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봄, 가을이죠. 그죠? 그 이때의 온도를 아주 좋아하고, 그리고 어, 한겨울 어, 월동 같은 건 되지 않습니다. 영하로 떨어지면 얘는 얼어요. 그래서 항상 오 도 이하는 내려가지 않도록 어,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어, 온도가 오 도 이하로 떨어질 것 같으면 바깥에서 키우시다가 어, 집 안 베란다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얘 추울까봐 감기 걸릴까봐 따뜻한 거실 안으로는 가져오지 마세요. 그러면 너무 따셔, 따뜻해서 어, 옷자람도 생기고 어, 잎도 어, 통통한 게 다 빠져서 삐쭉삐쭉 약하게 큰답니다. 그래서 보기 싫어져요. 그리고 너무 어, 따신 곳에서는 또 이렇게 꽃도 잘 피우지를 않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어, 호야에 대한 설명할 때 어, 우리 모든 화초들이, 모든 식물들이 어, 약간의 추위는 겪어야만이 꽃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꽃을 너무, 이 애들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어, 얘들도 우리 사람처럼 많이 추울까봐 어, 거실로 데리고, 데리고 와서 따뜻하게 키우신다면 꽃은 못 봅니다. 그죠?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 어, 온도가 오 도 이하로 내려갈, 바깥에서 키우실 때 내려갈 즈음엔 어, 집에, 집에 베란다에 어, 걸어 두셔서 키우면 온도가 가장 적절하고, 그리고 어, 겨울 내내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얘는 어, 지금부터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렇게 반복을 합니다. 예쁘지요? 노란 꽃, 그죠? 짠짠하니.
한겨울에도 봄은 왔다. 이 꽃이 그렇게 말을 해준답니다. 한겨울에도 봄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우리 루비네크리스. 그리고, 어, 우리 루비의 성격이 있어요. <laughs> 제가 사람으로 표현했죠? 성격이 아니고, 어, 얘의 특성인데, 어, 특성이 뭐냐면 얘는 시원한 걸 좋아합니다. 시원한 걸 좋아해서, 어, 온도가, 어, 십삼 도에서, 어, 오 도까지, 오 도부터 십삼 도 거기가 가장 좋아라 하고요. 그리고, 어, 얘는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물을 좋아해서 물을 좀 한여름 빼고 좀 자주 주기를 원하고요. 얘가 물이 부족하면 잎이 쪼글쪼글쪼글쪼글해져요. 그때 물을 주시면 또 이렇게 지금처럼 탱글탱글해진답니다. 그래서, 어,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죽은 게 아니고 그대로 살아있으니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물을 듬뿍 주시고 또 쪼글쪼글해지면 물을 듬뿍 주시고, 어, 그렇게 키우면, 어, 얘들이 갈증 날 때 물을 듬뿍 마시고, 어, 시-, 건강하게 클 수 있답니다. 계속 촉촉하기만 하면 애들이, 어, 물이 너무 많아서, 어, 또 잎이 좀 약해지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얘가 또 이제 한여름, 너무 떠-, 더운 한여름에, 어, 물을 주고는 강한 직사광선을 바로 쪼여주게 되면 바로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물 주고 바로 뜨거운 햇빛을 보여주어서는 안 됩니다. 한여름에 그걸 피해 주시고 한여름에는 물을 주시고 약간, 어, 바람이 잘 통하는 선선한 곳에 두셨다가, 어, 방 그늘 햇빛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곳에서 여름엔 키워주시고 가을부터, 어, 봄까지는, 어, 햇빛을 좀 많이 보여주면 좋습니다. 얘들이 햇빛을 많이 본 애들은, 어, 탱글탱글하니, 어, 잎이 건강하게 큰답니다. 그리고, 어, 지금부터 또 계속 겨울까지 봄까지 빨갛게, 어, 색깔이 물들기도 합니다. 어, 그 모습도 너무 이쁘답니다. 그리고, 어, 얘를 키우는 방법으로는, 어, 번식시키는 방법으로는 이 줄기를 꺾어서 번식을 하기도 하고요. 또 잎을 따서 번식을 하기도 하는데, 잎은 저희는 잎 번식을 위해서 굳이 야는 잎을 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잎이 떨어지면 떨어진 아이는 그대로 흙 위에 두면 됩니다. 그거는, 어, 자연적으로 거기서 짝이 날 테고요. 어, 내가 번식을 하겠다 그러면, 어, 줄기를 잘라서 번식을 하기를 저는 원합니다.
어, 줄기를 자르실 때는 어, 끝에 부분만 살짝 살짝 잘라서 하는 것보다 어, 저는 좀 길게 잘라서 있잖아요. 위에 부분 놔두고 좀 길게 잘라서 이렇게 어, 위에 화분 위에 얹을 때 이렇게 동그랗게, 그죠? 동그랗게 위에 얹어 주시면 어, 나중에 수형도 예쁘게 잡히고 더 풍성하고 건강하게 큰답니다. 그래서 어, 번식시키는 시킬 때의 어떤 요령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얘가 그리고 번식을 아주 잘합니다. 정말 잘하고, 어, 그래서 얘는 정말 번식시켜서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아이고요. 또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어, 그런 아이라서 또 어, 관상용으로도 참 효과가 있지요. 그지요? 여름에는 어, 지금부터 또 초 겨울까지는 밖에서 좀 햇빛을 많이 보고 건강하게 키웠다가 어, 추워지면 베란다로 갖고 오고 또 봄 되면 바깥에서 키우고 그렇게 하다 보면 꽃을 많이 보여준답니다. 그리고 흙의 배합이 중요합니다. 어, 얘가 어, 특성이 얘는 거름을 좀 좋아합니다. 일반 다육이가 조금 다릅니다. 어, 일반 다육이들은 우리가 마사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어, 다육 배합토와 마사 비율을 섞어서 그렇게 일반 다육이들은 많이 하고, 얘는 어, 거름 성분을 좀 좋아하는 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음, 다육이 배합토보다 어, 상토 있죠, 상토. 어, 상토를 조금 더 배합을 높입니다. 높여서 어, 그렇게 어, 줄기를 심을 때 위에 어, 얹다시피 콕 심지는 않습니다. 얹어주다시피 하고 그 위에 어, 자, 마사를 어, 얹어 주어서 마무리를 하면 얘가 어, 풍성하고 이쁘게 큽니다. 그리고 어, 거름 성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상토에 심게 되면 얘가 어, 튼튼하고 어, 줄기, 아, 줄기나 이런 잎들이 굵게 커요. 굵게 굵게 풍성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저의 어, 경험입니다. 어, 여기 또 키우는 사람의 어, 환경이나 어, 그 사람들의 어떤 어, 경험에 의해서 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모든 게 정답이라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어, 각자의 환경에 맞게끔 어, 또 각자의 취향에 맞게끔 어, 그 스타일을 잘 어, 맞춰서 그렇게 어, 키워보시면 이렇게 멋진 루비네크리스의 어, 꽃도 볼 수 있고 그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영상 공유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힘찬, 힘찬 응원 보냅니다. 감사합니다.